네, 네 번째 날, 오늘이 몇 번째 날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날이 밝았습니다. 저는 캠핑장에 있고요. 이제 나가서 잠깐 이제 로컬 카페 이런 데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 아침 캠핑장의 이 풍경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진짜, 진짜 전형적인 미국 느낌입니다. 미국은 근데 진짜 자동차의 나라답게 이렇게 인도가 없어요. 인도가 잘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여기 이렇게 걸어가야 돼요. 아니면은 제가 지금 자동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자동차를 타고 가지 않고 있거나. 네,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마을에서 아침을 먹고 좀 여유를 즐기다가 브라이스 캐년 쪽으로 이동해 볼 거예요. 브라이스 캐년 쪽으로 이동을 해 볼 건데 거의 한 5시간을 또 가야 됩니다. 진짜 전형적인 미국 중소도시의 느낌. 이렇게 길가에 주차 쫙 돼 있고 그냥 이 주택들 있고. 근데 걷는 사람이 나밖에 없네. 이거는 인도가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걷고 있는 게 잘못된 것 같아요. 그냥 1마일이라서 그냥 나왔더니 미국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나, 미국의 문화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서로 이제 길을 가다가 눈이 마주치면 인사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인사를 그냥 good morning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뭐 고개 인사해야 되나, 까딱하는 거 있잖아요. 그 까딱하는 인사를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아래로 까딱 이렇게 하고 어떤 사람은 위로 이렇게 까딱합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개의 차이점이 뭔지 모르겠어요. 둘 다 그냥 인사인가? 여기로 조금 가면은 저쪽에 그 기찻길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저 기찻길이 그 그랜드 캐년으로 가는 기차래요. 그래서 저 기차를 타고 그랜드 캐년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이게 한 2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안에가 엄청 막 뭐 코치칸 뭐 이런 식으로 넓고 되게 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걸 타고 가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아요. 어차피 그랜드 캐년 안에서는 그 셔틀이 워낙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차 없이 가도 될 것 같아요. 입장료도 아마 10불인가 쌀걸요? 여기다.
Of course.
Can I order?
Yeah, what can I get for you?
I'll have pancake with bacon, please.
Yeah. And you said the regular bacon
Yes.
with hash browns?
Yes, please.
Hash browns?
Yeah.
And then white bread, wheat, sourdough, rye, English muffin.
White bread, please.
White bread?
Yeah.
How would you like your eggs cooked?
Do you have which option do I have?
We have over easy, over medium, over hard, over medium.
Over medium, please. Thank you.
Anything else for you?
That's all. Thank you. 오, 커피 맛있다.
팬케이크를 시켰는데 이게 나왔습니다. <laughs> 근데 베이컨이 있고 hash brown 있는 거 보니까 제가 시킨 건 맞는 것 같고 이 쿠키도 딱 제가 시킨 게 맞는 것 같아요. 제 장점이 진짜 아무거나 잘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먹겠습니다. 굳이 뭐 바꿔달라고 하면은 좀 그렇잖아. 어차피 저는 그냥 미국의 아침 감성을 느끼려고 온 건데. 맛있다 여기. 근데 네, 아침 식사 되게 맛있었고요. 그 전형적인 살짝 그 미국 냄새나는 그런 식당에서, 카페에서, 여기는 카페가 그냥 단순히 우리가 아는 카페가 아니라 뭐 그냥 좀 그 아침 아점 주는 카페 있잖아요. 여기 심지어 영업시간도 2시까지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아점 주는 카페에서 그냥 진짜 미국식으로 문화를 한번, 아침 식사 문화를 한번 체험해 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그 팬케이크에다가 베이컨 팬케이크를 달라고 그랬어요. 그 pancakes with bacon이라 그랬는데, 근데 이게 팬케이크가 누락되고 베이컨만 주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영수증에 보면은 영수증에 여기 bacon with two eggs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팬케이크라는 단어가 없는 거 보니까 뭔가 팬케이크를 제가 잘못 말했거나 아니면 주문할 때 잘못 말했거나 영어가 좀 구려가지고 아니면은 그 서버분이 못 알아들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살짝 이런 일이 있으면 항상 좀 복기를 하는 편인데 미국에서는 대부분 그 원인이 제 그 좀 영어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영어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항상 뭐 이런 사건이 사건? 뭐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조금 다짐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저는 따로 팬케이크를 먹으러 갔다기보다는 이 그냥 저런 되게 좀 미국 냄새 나는 그런 카페에서 그 아침 식사를 해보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그리고 음식도 맛있었고 그냥 따로 뭐 기분이 뭐 좀 안 좋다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되게 잘 즐겼고요. 아, 혹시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다가 어떤 부분이 좀 잘못돼가지고 저 팬케이크 누락됐는지 혹시 좀 아, 나는 알겠다 하시는 분은 그냥 댓글 좀 달아주세요. 뭐가 잘못됐는지 저도 좀 공부 좀 하게요. 그래서 그렇게 됐고 이제 저는 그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그 좀 느지막하게 좀 짐 정리도 하고 정비를 한 다음에 그 브라이스 캐년 쪽으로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5시간 거리기 때문에 좀 빡세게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정비를 하고 떠나야 할 것 같습니다.
I wanted to know what it's like to drive down Sunset Boulevard with you. And I just wanna take one More bite of everything in every avenue.
여기 주유소 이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럽스라고.
Night.
네, 저는 가스를 채우러 왔습니다. 가스를 채우려면은 여기다가 전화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gas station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 전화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화.
Welcome to Love's. Be with you in just a few minutes. Take care of your propane.
Yeah, hi, can I refill my propane here? 전화가 된 건지 사람이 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기다려 볼게요. 분명히 난 전화를 했는데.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아저씨 온다. 아저씨 지금 장갑 끼고 옵니다. 장갑.
Can you back up and pull a little closer?
아, 오케이.
And kind of put that door like right here.
Alright. Is it good?
Yeah, that'll work. All right, take these inside. Pink copy is yours. They'll staple the receipt to it if you like.
Okay, thank you so much.
All right, you have a great day, all right? Have a safe trip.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Lots, lots of pictures for the wife.
Oh, sure. <laughs> Thank you. Bye bye. 제 늠름한 RV가 보이십니까? 그 propane도 채웠고 이제 let's go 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도착하면은 해가 질 것 같네요.
'Cause I just got to move. Take a look at all the shining lights. Nothing beats that view. Will you meet me on the floor tonight? And it's California. I couldn't have warned you.
여러분, 전 지금 브라이스 캐년의 Sunset Point에 왔고요. 해는 다 졌어요. 해는 다 졌고 지금 거의 그냥 좀 여명이 남은 상황인데 그거 그냥 한번 간단하게 보고 가보려고 합니다. 브라이스 캐년의 Sunset Point입니다. 해는 다 졌죠? 좀 해가 지는 모습을 못 본 게 좀 아쉬운데 저는 여기서 별을 볼 생각입니다. 해 지는 것보다 별이 더 멋있지 않을까요? 그죠? 여러분, 저는 브라이스 캐년에서 버티기를 시전합니다. 지금 일몰 보러 왔다가 살짝 시간 잘못 맞춰서 실패하고 대신에 여기서 별을 볼 건데 이 브라이스 캐년이 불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이게 하나도 없어서 그러니까 자동차 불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다 이 시간에 그 일몰 보고 다 빠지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저는 그 와중에 이제 이 제 캠핑카에서 버티기를 시전을 할 거다. 그런데 이게 캠핑카의 장점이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지금 저처럼 지금 한 2시간을 버텨야 될 것 같거든요. 한 8시쯤 되면은 그래도 완전 해가 지고 별도 잘 보일 것 같아가지고 한 8시까지를 버티는 거를 기대하고 있는데, 그러려면은 이제 이 RV가 최적의 버티기 장소다. 지금 제 앞에 캠핑카 하나 더 있거든요. 보시면은 저 차 지금 안에 불 켜져 있죠. 저 차도 아마 지금 버티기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차 뒤에 지금 외롭지 않게 저도 됐고요. 이제 쌍버티기 두 명이서 버티기 들어가겠습니다.
신라면입니다. 요거 미국에서 사 먹으려면 비싸거든요. 첫날에 렌트 한 날 그 여행을 마치고 그 귀가하시는 새 한국인 모녀분들께서 선사해 주셨습니다. 맛있겠죠? 라면 받침대가 없어서 지난 하루 동안 고생했던 캠핑 책자 희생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열악한 상황인데 젓가락이 없습니다. 포크와 스푼으로 해결하겠습니다. 이게 고지대라 그런지 라면이 금방 익네요. 이게 물이 금방 끓어요. 이게 2700m인가 그럴걸요? 엄마가 며칠 전에 파김치 싸주셨는데 아, 들고 오고 싶, 맘 같아서 진짜 들고 왔다. 지금 별 진짜 잘 보여요. 저 지금 완전 지금 휴대폰 불빛 하나만 지금 이거 의지해가지고 이 감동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데 일단 한번 사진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이게 찍힐지. 영상은 당연히 안 찍힐 것 같고. 여러분 저기 저 밝은 거 보이세요? 저거 달입니다. 달. 아까는 없었는데 이게 갑자기 저렇게 산 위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다시 캠핑카로 돌아가서 campsite에 체크인하러 들어가야겠습니다. 저는 이제 브라이스 캐년 옆에 있는 그 판귀치라는 도시에서 이제 그 RV 캠핑을 위해서 하룻밤 묵었고요. 왜 굳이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묵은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지금 거의 이제 겨울 진입쯤에 이제 여기 왔거든요. 그랬더니 이 브라이스 캐년이 고도가 높아서 그런지 이게 엄청 추워요. 밤에는 뭐 영하 진짜 막 몇 도까지 떨어지는 그런 동네라서 이게 캠핑장이 다 닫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겨울 시즌을 준비하느라 그냥 다 닫아버려요. 그래서 그 연대를 찾고 찾고 찾다가 여기로 찾았습니다. 여기도 이제 겨울 시즌에서는 그 관리인이 없어요. 그냥 너가 와서 돈 내고 그냥 쓰고 그냥 가라, 이런 식으로 운영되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6시 11분 정도 됐고, 여기 해가 거의 이제 7시 전후로 뜬다고 해서 이 머핀 하나 먹고 한번 브라이스 캐년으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그 브라이스 캐년의 Sunrise Point에 도착해서 막 차를 대고 지금 이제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I've been working so much lately, I can barely find the time to sleep. Yeah, I spend my time running around, keeping people pleased.
네, 지금 길 따라서 가고 있고요. 저기 길 끝으로 해가지고 붉은색 잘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붉은색으로 해가 떠오르는 모습이 보입니다.
But this is my favorite holiday. It's a chance to start over new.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이미.
'Cause I missed you so I'm letting go of everything but you.
부지런한 사람들. 해가 이미 떴습니다, 여러분. 거의 지금 딱 해 올라올 때 지금 타이밍 맞춰서 잘 도착했는데 이게 되게 진짜 장관이긴 하네요.
These are the good times with you.
제가 본 일출 중에서 가장 손꼽히는 일출인 것 같아요, 여기로.
Baby, this year it's just gonna be you and me. Hang by the fire and chill. Isn't this how it's supposed to be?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 Oh, and I've been longing to hold you close.
Forget about everyone else. Isn't this how it's supposed to be?
근데 해 뜨는 거 잘 봤고 진짜 너무 멋집니다. 제가 이따가 사진 찍은 거 하나 올려드릴 거예요. 근데 여기 브라이스 캐년이 살짝 이 겨울 시즌에 오면은 이 주변에 뭐 상점들이나 이런 거 다 닫고 그 공원 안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하루 일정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다시 RV로 가서 좀 정비 좀 하고 이제 trail을 걸어볼 생각입니다. 이제 Sunset Point로 가서 어저께 별 봤던 거기로 가서 차를 대고 정비를 한 다음에 이제 나바호 trail을 돌 거예요. 그래서 한 두세 시간짜리 코스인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그 커피만 제대로 샀어도 아침에 커피 한 잔 딱 때리고 가면 되는데 지금 커피가 없어가지고 지금 금단 현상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며칠째 제대로 된 커피를 못 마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는 이제 Sunrise Point에서 시작을 해서 나바호 Trail이랑 그리고 퀸즈 Trail 이 두 개를 묶어가지고 콤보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 퀸 Trail이라고 돼 있죠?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For the first time in ages, I wake up and don't hate it.
가볼게요. 자, 저는 이제 퀸즈 Trail 들어갑니다.
I guess I found some peace. Through the day to the evening, without shouting and screaming.
와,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멋있다 이거. 그죠? 이게 그랜드 캐년이랑 확실히 다르다.
Something new to me.
난 이거 비슷할까봐 되게 걱정했거든요. 그랜드 캐년이랑 여기랑 view가 겹치면 어쩌지?
Alone without being lonely, getting back to the old me.
너무 멋지다.
It's kind of nice to feel free.
이게 한 나라에 이런 좋은 풍경들을 가진 국립공원이 진짜 몇십 개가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어요.
I thought this was over, thought I could control it, but if I speak the truth, I ain't over you.
미국 사람들은 그거를 감사하면서 살까요, 과연? <laughs> 잘 모르겠네.
I was feeling sober until you came now.
브라이스 캐년이랑 그 그랜드 캐년은 완전 딴판입니다. 두 개 다 가셔야 돼요.
I don't know what to do.
진짜 강추. 와, 위에 볼게요, 호두.
I ain't over you. I ain't over. I ain't over. No matter what I do, I ain't over you.
Morning. Morning.
Give it time, things will settle.
Morning.
Just a phase till it's better, yeah.
Morning.
Heard it all before. Even though we were toxic, feels the most when you've lost it. That's just how it goes. By myself feeling lonely, can't get back to the old me. I'm stuck in way too deep.
저는 잠시 이제 아침 일찍 왔기 때문에 그 park pass를 결제를 못해서 그거 잠시 좀 결제를 하러 갔다가 저기 끝에 레인보우 포인트라고 여기서 쭉 한 제일 그 park의 남단 끝이 있거든요. 거기에 내려가서 차를 대놓고 점심을 간단하게 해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scenic drive 하고 자이언 캐년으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Would you like a bag?
Oh, yes, please.
Okay.
Can I buy a park pass here?
No, the government shut down, so we're not able to sell them until it opens up.
Okay, Okay.
So you're okay to be in here. 36.39. Did you want to round up to 37 to help the park out with the shutdown?
Yeah, sure. Yeah. 브라이스 캐년도 닫았대요. 그래서 패스 운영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좀 저로서는 이득인데, 그게 왜냐면은 park pass 하나에 거의 35달러를 하니까 이게 저 같은 경우에 국립공원 3개를 방문하게 되면은 거의 얼마야? 거의 10만원, 요즘 환율로 15만원 돈이잖아요. 근데 그 정부 셧다운 때문에 이 park pass를 운영을 안 한다고 하니까 사실 그 돈은 save 됐는데, 아까 그 cashier가 요거 구매하면서 뭐 30 얼마가 나왔는데 여기서 뭐 좀 꼴림 해가지고 그냥 낼래 이렇게 물어보길래 donate 하라길래 그렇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런 식으로라도 조금 기여를 하긴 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그냥 막 공짜로만 이 좋은 거를 보고 가기에는 좀 그래서 작은 금액이나마 선행을 베풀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그 저기 어디야, 레인보우 포인트로 이동을 해서 그 점심을 먹고 scenic drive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레인보우 포인트까지는 17마일 걸린다. 30분 걸립니다. 한번 가볼게요. 저 지금 그 레인보우 포인트 왔고요. 보니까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한번 view가 어떤지 보러 가려고 합니다. 거의 그 고도가 9,000피트라고 하면은 얼마지? 3,000억 정도 되는 건가? 그 단위에 대한 감각이 잘 없습니다. 오, 와, 여기 이름이 왜 레인보우 포인트인지 알 것 같아요. 여기 암석은 붉은색이고 그리고 나무가 초록색이라서 좀 대비되잖아요. 그래서 좀 레인보우 포인트라고 그러나? 그냥 제 생각입니다. 왜? 왜? 뭐? 뭐? 먹을 거 달라는 건가? 굉장히 위협적인데요 지금? 이상하게 생긴 까마귀 자식. 와! 오! 오! 제가 동족인 줄 알고 이제 가나 봅니다. 근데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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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여러분, 이제 타코를 만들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어저께 샀던 타코 한 장, 그리고 양파를 넣어야 됩니다. 여러분, 양파. 그 다음에 토마토 소스. 그럼 완전 살 빠지겠죠? 살사 소스. 이렇게 싸면 끝이에요. 그죠? 좋았어요. 완성입니다.
Due to radiation, two heads where there usually is one. On sun.
이 까마귀가
With you, I know we'll find a way through the fallout.
저를 해칠 것 같아요. 어이?
With every mutation, we'll embrace the change.
뭐야?
With you, I know we'll find a way through the fallout.
저렇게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여러분, 그 까마귀가 진짜 영리한 동물인 거 아세요? 그래서 막 누구 갈구면은, 누가 갈구면 어디야 저기 막 자기 친구들 데려와가지고 막 복수한다고. 되게 지능이 영리하대요. 그래서 계속 밖에서 밥 먹고 있는데 분위기 좀 잡아보려니까 계속 막 밥 달라 그래가지고 옆에서 막 이상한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근데 덩치가 엄청 커요, 진짜 까마귀가. 거의 뭐 진짜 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제 팔만 해요, 진짜. 그래서 좀 무서웠고 막 계속 발톱도 엄청 막 진짜 날카롭게 막 보이고 하니까 쫄아가지고 지금 밥 먹다 말고 지금 다시 내뺐습니다. 제가 졌어요. 저는 이제 그 내추럴 브릿지까지 한번 가보려고요. 이제 내추럴 브릿지에 왔습니다. <gasps> 우와, 와, 멋있다. 이게 자연적으로 생겼나봐요. 저 밑에가 어떻게 뚫렸지 근데? 뭘로 뚫었지? 이게 빗물이 바위를 이렇게 녹이는 게 가능하구나. 근데 이게 나중에 요 위에 쪽이 무거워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후드가 된다고 합니다. 신기하네요. 저희가 지금 그 레인보우 포인트랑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그 뭐였지? 내추럴 브릿지 두 개를 보고, 그리고 아침에는 저기 sunrise랑 sunset 포인트 두 개를 봤어요. 그래서 지금 것 보니까 좀 살짝 살짝씩 풍경이 달라요. 마치 그 그랜드 캐년을 여러 포인트에서 보는 그런 느낌과는 살짝 좀 더 다른 느낌입니다. 왜냐하면은 여기는 그 캐년이 그 위아래로 엄청 길기 때문에 포인트들마다 조금씩 보는 풍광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비슷하면서도 달라서 보는 맛이 있다.
Remember when you told me that I should take it slow, but I can't stay when the world is waiting. I'm too used to being on my own.
와, 근데 여기는 이거 지금 영상 찍을 게 아니라 제가 빨리 제 눈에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
Hearts will break, but I have to chase it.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브라이스 캐년의 여러 포인트들 중에서 여기가 베스트인 것 같아요.
I'm dancing on the edge again.
영상 그만 찍고 제가 좀 눈으로 좀 담겠습니다.
The wind is calling my name. I'm
네, 이제 저는 브라이스 캐년 관광 다 마쳤고, 브라이스 캐년 탐험 다 마쳤고 자이언으로 떠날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2시 조금 안 됐는데요. 여기서 한 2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아마 해 떨어지기 전에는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랜드 캐년을 갔다가 지금 브라이스 캐년에 두 번째 온 거잖아요. 그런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랜드 캐년보다 브라이스 캐년이 조금 더 기억에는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가 조금 더 체험거리가 많다고 해야 되나? 체험거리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하루 만에 보기에는 여기가 조금 더 인상 깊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아까 그 trail 갔던 거가 되게 인상 깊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이 view도 그랜드 캐년이 이제 그 멀리서 바라보는 그 웅장함도 엄청난데 이 브라이스 캐년의 지형 지물이 뭔가 조금 더 신기한 것 같긴 해요. 그랜드 캐년은 진짜 큰 협곡을 그 엄청난 스케일로 보는 느낌이라면 여기는 그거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여기저기 아기자기하진 않던데 아무튼 그런 관광 포인트들, 그러니까 좀 그 후드라고 불리는 이상한 그 지형지물이 조금 더 인상 깊어서 기억에 여기가 좀 더 오래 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일 기대를 안 한 캐년인데, 물론 자이언 캐년이 자이언 내셔널 파크가 어떻게 느껴질지 잘 모르겠지만 이제 가야 되지만, 그래도 사실 저는 브라이스 캐년을 제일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기대보다 좋아서 굉장히 좋았다.
This time I'm not looking back, babe. You can't change me, you can tear me down. I'll leave echoes in every place I find. I break the molds with rebels mind. I'm a hurricane, a free born mind. I remember when you told me I should settle down, but
We're not selling any of that. The government's still shut down.
아, 오케이, 오케이, I see.
This park specific fee. You can put that up or you can give it to the ranger at the second tunnel.
Okay, thank you.
All right, have a good day.
지금 자이언 캐년의 입구에 도착했고요. 그 정부 셧다운 때문에 패스는 여전히 판매를 안 하고 있고, 지금은 뭐 tunnel permit이라고 해서 뭔가 하나를 받았습니다. Tunnel permit 15달러를 냈습니다. 요거를 뭐 어디다 붙이라는 것 같은데, 저같이 좀 큰 차들은 요거를 사야 되나 봐요. 이게 지금 저 앞에 있는 터널이 굉장히 비좁은 터널인데, 저 터널을 이렇게 큰 차로 지나가려면은 저기 교통을 조금 막아야 되나 봐요. 그래서 아까 지금 permit 달라고 그러고 보여주니까 5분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아마 저쪽에 통행을 막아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제 차를 그러니까 보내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서 5분 기다렸다가 한번 지나가 볼게요. 지금 뒤에 차 엄청 많이 서 있어요.
Change me, you can tell me down. I'll leave echoes in every place I find.
저 때문에 기다린 사람들 감사합니다. 줄이 엄청 기네.
Hurricane, a free born mind. A free born mind. A free born mind. Free born mind. You can change me, you can tell me down. I'll be echoes in every place I find. I break.
네, 여기 자이언 캐년 바로 옆에 있는 campground 도착했고요. 이거 되게 이쁘죠? 네, 그래서 저는 잠시 좀 걸어서 옆에 있는 visitor center에 가가지고 map을 좀 얻어 놓으려고요. 그래서 내일 일정 이런 걸 짜야 되니까 미리 준비를 해놔야겠습니다. 어? 웬 사슴이 저기, 아, 여기 뭐 사슴 농장인가? 이런 도시에 사슴이 있을 리가 없지. 자연 사슴이, 아니 야생 사슴이, 그죠? Hi, can I get a park map here?
Yeah, of course.
Yep. Yeah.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one.
이거 가지고 내일 계획을 짠다. Park map 가져 얻었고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오늘은 좀 쉬면서 내일 계획 뭐 할지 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